사십오 일차 아침입니다. 날이 좀 쌀쌀한 것 같은데요. 빨리 정신 차리고 아침 운동하러 가겠습니다.
후, 등의 느낌으로 당기는 거. 둘, 셋, 등 전체. 오케이. 내려놓고 날개뼈 모으면서 밀어. 둘, 두 개 더, 셋, 한 번 더. 오케이. 굳은 살 안 생겼잖아 아직.
힘 좀 생긴 것 같기도 하고.
생긴 것 같아?
딱딱해.
어제 한 거 팔은 좀 어때?
다음날 아침까지 상체가 남아있었던 적은 별로 없어.
그럼 네가 어제 그 엄살을 피느라고 상체를 훨씬 더 세게 했었어야 되는데 네가 엄살 피우느라고 상체 제대로 못 해가지고 지금 근육통이 안 남는 거야.
아.
아홉,
오.
열, 열.
오.
자, 열 개. 하나, 아홉. 마지막 열 개 더.
오.
<laughs> 이, 일.
네, 오늘 저녁은 닭다리살이랑 닭가슴살이랑 야채 샐러드입니다. 음. 아, 너무 맛있다. 와, 너무 맛있어요. 이건 다이어트 죽일 수가 없는 맛이에요. 음. 오늘은 피디님이 직접 편집하시는 걸 조금 봤는데, 와, 확실히 지금 제가 조금 배우고 한 거랑은 너무 속도도 다르고 숙련도 자체가 너무 달라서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편집을 조금 제가 계속 해보고 있어요. 아직 되게 기본적인 거긴 한데 조금씩 좀 손에 익는 거랑 좀 익숙해지는 걸 느끼니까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편집하다가 이제 열한 시가 돼가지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자려고 합니다.
자, 준비. 준비. 하나, 후, 일곱.
아,
야, 이상한가 봐, 너가 그러니까.
아이고.
셋, 옳지.
아, 뭐야, 깜짝이야. 아이.
<laughs> 셋. 신경 쓰지 말고. 마지막. 갔다가 하체로. 오케이.
아,
시작. 더블유. 하나.
아, 이거.
<laughs> 뭐야, 빨리 와. 후, 후, 넷,
아, 아, 저 너무 아프네. 아, 아, 아,
다섯, 다섯. 다 했어, 다 했어. 안 돼. 자, 여섯. 소리를 지르면서 해, 차라리. 여섯, 아홉, 아홉. 한 번 더. 오케이.
이두?
아, 이두 같은 어깨.
아, 아, 진짜 너무 아파. 그 학교 다닐 때 이렇게 멋있는 거보다 이거 멋있는 게 더 힘들잖아.
어. 아, 그래? 나 몰라. 나 몰라, 안 해봤어.
아, 이건 그러면 이건 없구나. 이건 잘라줘.
<laughs> 다시 한 번 더. 런지, 런지. 런지 하고 요거 한 번 더.
아. 네, 오늘 아침은 삼치구이입니다. 삼치구이랑 계란 흰자랑 팽이버섯을 넣고 구웠어요. 삼치 한번 먹어볼게요. 저번엔 되게 뻑뻑했었는데 누나가 촬영이 있어가지고 카메라 세팅하는 거랑 촬영 현장을 조금 구경을 해보면서 이것저것 배우려고 합니다. 이렇게 카메라 두 대를 세팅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또 많은 분들이 복부에 대한 질문을 정말 많이 해주시고 계세요. 제이제이가 최근에 올린 인스타 사진을 보시더니
닭가슴살이랑 오트밀이랑 넣고 푹 끓였어요. 닭죽입니다. 닭죽 먹어볼게요. 음, 맛있는데? 맛있어, 맛있어. 닭가슴살을 좀 오래 푹 끓여가지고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닭가슴살로도 이런 맛이 나는구나. 어, 맛있어요. 오늘 점심은 집밥을 제가 먹고 싶은 거를 먹는 날입니다. 제육볶음.
그런 느낌은 없는데?
뭐 맛있어. 음, 앞다리랑 뒷다리랑 섞어서 한 건데 진짜 맛있어요. 확실히 달아. 다니까 맛있어. 아, 내가 단 음식을 좋아하네. 엄청 맛있는데? 음, 진짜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어. 아, 이거 지금 너무 맛있네. 음, 야채랑 같이 먹으니까 간이, 간이 안 세.
맛있어?
음, 너무 좋은데? 음. 음, 음, 너무 맛있어. 오늘은 점심으로 제육볶음을 먹었는데 너무 맛있었습니다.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오십 일 동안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서 아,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약간 여자들은 워너비라고 하잖아. 너가 제일 좋다고 생각하는 워너비가 있어?
어, 체형은 약간 조진웅 느낌. 아, 딱 저렇게 되고 싶다. 항상 조진웅이었던 것 같아요.
어, 어, 그런 몸이 제일 딱 좋아?
그러니까 아예 내가 말라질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하니까 어느 정도 체격이 좋은 분들 중에서 항상 찾게 되더라고.
<laughs> 어, 너 되게 현실적이다. 보통 사람들이 자기가 가질 수 없는 몸을 워너비라고 생각하는데, 어, 어, 만약에 진짜 괴리감 큰 워너비는 누구라 생각해?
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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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괴리감이 커가지고.
제일 좋은 것 같다.
아, 저 사람처럼 한번 살고 싶다.
어, 야, 예를 들어.
음, 공유?
오.
자, 하나 내밀어. 옳지. 후. 버티기만 하고. 둘, 천천히. 자, 올라가서 잠깐 홀딩. 둘, 정지. 가슴 더 내밀어. 하나, 둘, 여기 셋, 여기 더 밀어. 넷, 더 밀어. 다섯. 오케이, 다운. 둘, 셋, 둘, 다시. 오케이, 다운. 둘, 셋. 마지막 한 개만 더. 지금 너무 좋은데. 자, 좀 마지막 하나 더, 마지막 하나 더. 준비. 아주 천천히, 아주 천천히, 아주 천천히 가슴 내밀어. 이거 연결해서 했었어야 돼. 하나, 셋. 마지막 한 개 더 할 거야. 연결할 거야. 연결할 거야. 안 돼. 그러면 다시 해야 돼. 다시 천천히 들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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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가슴 내밀어. 오케이. 하나, 마지막이야. 둘, 어깨 낮춰. 셋, 어깨 낮춰. 넷, 다섯. 오케이.
아.
어.
와. 어.
<laughs> 괜찮아?
아, 괜찮아.
<laughs> 어디가 아파?
어. 몰라. 어, 내 공손해져.
몰라.
어. 아니, 공손해져. 어, 뭐지? 어. 어, 너무 아파.
<laughs> 빨리 일어나. 삼 킬로그램 들어.
어.
<laughs>
오늘 저녁은 배달 샐러드인데 여기 밥이랑 닭가슴살이랑 소고기랑 이렇게 들어가는 것 같아요. 소고기인가 봐요. 소고기를 고추냉이 조금 해가지고. 음. 음. 닭가슴살이 되게 얇아요. 닭가슴살도 고추냉이랑. 음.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양도 어느 정도 있고 종류별로 먹기가 되게 편한 느낌? 음, 확실히 맛있어요. 오늘 영상이 올라갔습니다. 영상 댓글을 좀 봤는데 반응이 너무 좋아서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사실 진짜 겁이 너무 많이 나는데 걱정도 많이 되고 아, 되게 너무 복합적인 감정인데 그 댓글 하나하나가 너무 힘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일단 오늘은 잘 것 같고요. 내일 다시 자는 동안 올라온 댓글을 다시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영상이 올라온 날 새벽 한 시예요. 아까 사실 열한 시에 한번 인사드리고 자려고 누워서 계속 영상을 좀 다시 보면서 댓글도 계속 확인을 하고 있었는데요. 계속 한 시간을 넘게 댓글을 계속 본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좀 감사함을 남겨야겠다 싶어서 다시 핸드폰을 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심장이 되게 빨리 뛰어요. 두근두근 거리는 게 계속 느껴져서 진짜 너무 빨리 뛰어요. 심장이 터질 것 같이 빨리 뛰고 있는데 살면서 이런 관심이랑 응원? 이런 말을 듣는 게 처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진정이 안 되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
너무 계속 한 말을 또 하는 것 같은데 너무 감사하다는 말밖에는 할 말이 없는 것 같아요. 따뜻한 말씀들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너무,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오늘은 아마 잠을 못 자지 싶네요. 너무 떨리네요. 계속 너무 떨리고 어떻게 보면 이제 수많은 대중들에게 아, 이 노출이 좀 된 거잖아요. 제가 걱정했던 부분은 사실 나를 한심하게 보지 않을까, 그런 사람으로 보지 않을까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그런 걱정이 제가 항상 컸었는데 몸둘 바를 모를 정도로 이런 반응들이 나와서 너무 감사하네요. 엄마한테 전화를 했거든요, 아까. 엄마랑 할머니랑 아빠랑 해서 목소리를 들었는데 전화를 좀 오래 못 하겠더라고요. 정작 엄마랑 가족들한테는 어, 잘게 하고 그냥, 그냥 전화를 끊었었는데 되게 많은 생각이 좀 드는 밤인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이런 관심과 응원에 보답할 수 있는 길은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는 게 어떻게 보면 제일 그거밖에 없을 것 같아서 나는 이제 열심히 해야 된다. 뭐 놓게 되거나 이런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은 저런 응원과 격려? 저버리는 것처럼 보이게 될 것 같아서 오히려 더 열심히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아, 이제 <laughs> 도망은 못 가겠구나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어떻게 또 만든 패턴인데 빨리 잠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너무들 감사드립니다.
오늘 토요일이고요. 세 시 넘어서 잔 것 같은데 눈이 어김없이 일곱 시 반에 떠났습니다. 어...
결혼식이 있어가지고 머리를 자르고 왔거든요. 좀 제가 하던 머리가 아니라서 그런지 되게 파격적이네요. 오늘은 친구 결혼식장에 왔습니다. 고등학교 동창이고 정말 친한 친구예요. 오늘의 메뉴입니다. 초밥이 나와? 테이블 옆자리에 모르는 분들이 앉아 계셔가지고 차마 먹는 <laughs> 영상을 찍을 수가 없었습니다. 너무 부끄럽더라고요. 그래서 음식 사진만 몰래 조용히 찍었습니다. 오늘은 조금 마무리 영상을 일찍 찍고 있거든요. 아니, 오늘 머리를 잘랐는데 친구가 그동안 덥수룩한 머리 말고 좀 멋있는 머리 한번 해봐라 해가지고 그 요즘 유행한다는 제가 아이비리그 컷에 한번 도전을 해봤거든요. 대표적으로 그 유아인님이 하시는 머리? 약간 이런 느낌으로
어이가 없네.
아, <laughs> 이것을 해봤는데 이게 아 너무 어색한데요. 이게 여기가 없어요 지금. 그래서 그래서 뭐 오늘도 어제와 마찬가지로 댓글을 계속 확인을 하고 있어요. 또 다시 한번 또 감사의 말씀을 <laughs> 너무 너무 많이 하긴 했는데, 네, 그래서 오늘 하루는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